서둘러 출근한다. 아직 새벽 여섯 시도 안 된 이른 시간이지만 나는 항상 출근할 때마다 마음이 급하다. 그래서 그런지 피곤은 한데 점점 더 일찍 일어나지게 되면서 요즘은 강제로 일찍 자버리게 된다. 이상기후 때문에 오월인데도 불구하고 한낮 기온이 삼십이 도에 육박하고 비 소식은 끊긴 지 오래다. 이런 환경에서는 응애들이 창궐하기 때문에 서둘러 농약 방제를 위한 준비를 한다. 삼월부터 꾸준히 방제는 해오고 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방제를 좀 더 자주 해줘야 할 것 같다. 살충제를 방제할 때는 응애와 진딧물약을 베이스로 조제하는데 때에 따라 추가적으로 나방약이라든지 총채약을 섞어주기도 한다. 수동 분무기 한 말은 약 이십 리터로 무게로 환산하면 약 이십 킬로그램인데 이십 킬로그램을 땅에서 바로 짊어지기엔 버거워서 항상 트럭 위에 올려놓고 한다. 이 짓을 다섯 여섯 번은 해야 되는데 약을 치고 나면 어깨랑 승모근이 아작나는데 이것을 알기에 두려움이 앞서지만 애써 씩씩한 척 뚜벅뚜벅 걸어 나간다. 먼저 큰 나무들부터 방제를 시작하는데 꼭대기까지 방제를 하기 위해서는 팔을 들어야 한다. 한두 번만 이렇게 해도 어깨가 무진장 아프다. 빨리 치고 작은 묘목들에게로 가고 싶다. 화질구지라 안 보일 수도 있지만 보이는가? 거미줄 오진다 오져. 가끔 이런 거미줄을 볼 때면 나도 물려서 스파이더맨이 되는 상상을 하곤 한다. 이놈의 유튜브가 뭔지 빨리 치고 작은 나무들한테로 넘어가고 싶은데 카메라 구도 잡는다고 시간 다 보낸다. 농사 짓다가 졸지에 방송국 피디 되게 생겼다. 이럴 땐 진짜 분신술 마렵네. 블루아이스 나무로 넘어왔다. 블루아이스는 아직까지 응애가 심하게 끼진 않았지만 그래도 미리 예방 차원에서 꼭 방제를 해주고 있다. 우리 농장에서 몸값 서열 삼 위 안에는 들어갈 놈이라 금이야 옥이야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데 뭐든지 과유불급인 것 같다. 적당한 밀당이 필요한 듯. 썰프레아다. 블루아이스랑 비슷한 놈인데 몸값은 더 비싸서 진짜 금이야 옥이야는 이놈이다. 혹시나 부정 타서 죽을까봐 잘 만지지도 않는다. 최고급 대우를 받으며 사치스럽고도 방탕스러운 생활을 하는 이 녀석이 그저 부럽고 똥새그랍지만 보아라, 이 고운 자태를. 햇빛을 그냥 오지게 받으니까 색감이 잘 나오는 게 확실히 최고급 대우를 받을 만하다. 드디어 작은 나무들로 넘어와서 숨통이 좀 트인다. 진작에 양쪽 어깨와 승모근은 마비가 되어 감각이 사라졌지만 아직 반도 못했다. 그래도 이렇게 하나씩 방제를 하다 보면 나무 상태를 눈으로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어서 어깨와 승모근을 기꺼이 내어주고 있다.
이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햇빛도 강하게 내리쬐기 때문에 더위와도 맞서 싸워야 한다. 농사라는 게 참 쉽지만은 않다. 그렇게 방제가 끝나고 개꿀맛 점심 먹으러 왔다. 석쇠에 구운 고기에 청국장 콜라보레이션. 마음 같아서는 두 공기 뚝딱 하고 싶지만 또 살찔까봐 적당히 한 공기에서 참는다. 꺽. 집에 와서 초필살 샤워 끝내고 안마의자에 바로 몸을 던졌다. 한 사이클에 이십 분인데 이 사이클 총 사십 분간 안마를 했다. 농약 방제를 한 날이면 곧장 하는데 이렇게라도 안 하면은 병원비가 더 나올 판국이다. 원래 부모님이 하시는 게 맞는데 어찌된 게 내가 더 자주 하고 있다. 모르겠다. 나도 일단 살고 보자. 저녁에는 마당에 심긴 나무들에게 물을 줬다. 진짜 비 소식이 없어도 너무 없다. 옛날 사람들이 기우제를 왜 했는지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하다. 원래 저녁에는 물을 잘 안 주는데 너무 급해서 저녁 해질 무렵에 주고 있다. 마이 무라.